우리 찬송가 이백오 장입니다. 이백오 장 주 예수 크신 사랑 늘 말해 주시오. 나 항상 듣던 말씀 또 들려 주시오. 이백오 장 찬송입니다. 주 예수 크신 사랑 늘 말해 주시오. 나 항상 듣던 말씀 또 들려주시오. 저 배지 않는 천국 주 예수 계신 곳 나 밝히 알아듣게 또 들려주시오. 나 항상 듣던 말씀, 나 항상 듣던 말씀, 주 예수 크신 사랑 또 들려주시오. 아침에 이슬 방울 쉬 사라짐 같이 내 기억 부족하여 늘 잊기 쉬우니 잘 알아듣기 쉽게 늘 말해 주시오. 날 구속하신 사랑 또 들려주시오. 나 항상 듣던 말씀, 나 항상 듣던 말씀, 주 예수 크신 사랑 또 들려주시오. 주 예수 나를 위해 이 세상 오셔서 날 구속하신 은혜 말하여 주시오. 나 같은 사람 위에 주 보혈을 였네. 이 복스러운 말씀 또 들려주시오. 나 항상 듣던 말씀, 나 항상 듣던 말씀, 주 예수 크신 사랑 또 들려주시오. 이 세상 헛된 영화 날 미혹할 때에 주 예수 크신 사랑 늘 들려주시오. 천국에 빛난 영광 내 눈에 비칠 때 주 예수 크신 사랑 또 들려주시오. 나 항상 듣던 말씀, 나 항상 듣던 말씀, 주 예수 크신 사랑 또 들려주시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시간으로 이 아침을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을 기억하여 간구하는 한 사람 한 사람을 기억하셔서 하늘의 은혜와 복으로 채워주시고 오늘도 애쓰고 수고하는 모든 삶의 자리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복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사람을 만날 터인데 그 사람 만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는 시간 되게 이끌어 주옵시고, 내가 해야 할 여러 가지 일들 속에 하나님의 임재를 보며 나아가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사 우리의 매 순간순간이 하나님이 나와 동행하고 계심을 알고 깨닫고 보고 확인하는 복된 날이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른 아침에 하나님 앞에 간구하옵는 것은 우리 몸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몸을 주셨사오니 이 몸을 가지고 세상을 살아갈 때에 불편하지 아니하도록 잘 건사하며 나아갈 수 있게 지혜와 능력과 용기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과도한 욕심과 욕망으로 내 몸을 피곤케 하는 일이 없도록 주 하나님께서 분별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취해야 할 것과 버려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잘 판단할 줄 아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나가야 할 것과 멈춰야 할 때가 어디인지를 알 수 있는 명철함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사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이 몸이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욕심에 따라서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거룩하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내 몸이 되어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안에 더러운 질병이 찾아오는 건 두렵고 힘든 일입니다. 바라옵기는 질병이 찾아오지 아니하도록 주 성령께서 두루두루 감찰하시며 보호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내 몸이 건강하다면 하나님, 이 건강의 한 부분은 타인의 것인 것을 잊어버리지 않게 하여 주시사 내 몸 손의 움직임과 내 발걸음이 누군가에게 힘이 되고 용기가 되는 우리의 손발이 되어줄 수 있도록 주 성령께서 이끄시고 돌보아 주시옵소서. 몸이 연약하여 힘든 이들을 위하여 간구할 수 있는 우리의 마음 또한 허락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기도하지 못하고 감당하지 못하는 누군가에게 의지할 힘이 되어주는 담대한 믿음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어서 내 건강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귀한 영성의 자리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더서 십 장 말씀입니다. 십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아하수에로 왕이 그의 본토와 바다 섬들로 하여금 조공을 바치게 하였더라. 왕의 능력 있는 모든 행적과 모르드개를 높여 존귀하게 한 사적이 메대와 바사 왕들의 일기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유다인 모르드개가 아하수에로 왕의 다음이 되고 유다인 중에 크게 존경받고 그의 허다한 형제에게 사랑을 받고 그의 백성의 이익을 도모하며 그의 모든 종족을 안위하였더라. 아멘. 예. 안위하였더라 이렇게 해서 에스더가 끝나죠. 예, 안위하다, 평안해졌다 그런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에스더를 읽으면서 시작을 어떻게 했습니까? 어, 에스더가 왕후되는 것이 전부인 줄 알았더니 이스라엘 민족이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그런 형편에서 모르드개가 등장하게 되고 그 모르드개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에스더와 모르드개를 이용하셔서 하나님의 민족을 구원하는 이 일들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오늘 일 절 말씀에 보면 아하수에로 왕이 그의 본토와 바다 섬들로 하여금 조공을 바치게 하였더라 그렇죠. 어, 본토와 아, 그 본토가 어디로 되어 있느냐 하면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어, 그 백이십칠 지방이라고 되어 있었죠. 그, 그, 인도에서 구스까지 아주 큰 대제국의 그 땅을 말하는 거고, 그리고 섬들과 섬들은 뭐냐면 해안가를 얘기하는 거죠. 섬들 이런 거죠. 그래서 거기에 조공을 바치게 했다. 이게 무슨 말일까? 조공을 바치게 했다라고 명령할 수 있는 건 여전히 제국이 튼튼하고 그리고 힘이 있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힘이 없으면 여러분 조공을 바치지 않죠. 그런데 아직도 페르시아라는 나라가 아주 든든한, 아하수에로 왕으로 말미암아 든든한 나라가 여전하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그의 왕의 능력 있는 모든 행적이라고, 능력 있는 왕이라고 표현하고 있죠. 그러니까 아하수에로 왕이 만만치 않은 왕이다라는 것을 얘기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페르시아가 힘이 세고 그리고 왕의 그 통찰과 왕이 나라를 다스리는 그 권능이 막강한 그때에 누가 이인자가 되었느냐면 모르드개가 이인자가 되었다, 그런 얘기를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힘이 약해서 모르드개가 거기에 권력에 올라간 것이 아니라 막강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모르드개에게 그런 힘을 주셨고, 그 모르드개가 이제 모든 사람들에게 존경과 사랑을 받고 큰 영향력을 미치고 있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하나 생각해 볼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하나님이 무슨 일을 하실 때에 그 일을 행하는 방법입니다. 하나님이 계획하고 이끌어가는 일들을 가만히 보면 세력에 의해서 일들을 해나가시지를 않아요. 여러분 꼭 성경을 통해서 분명히 아셔야 될 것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는 열 사람보다는 백 사람이 더 능력이 있고 백 사람보다는 천 사람의 능력이 있을 것이고 그럴 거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성경을 가만히 읽으면서 느끼는 건 백 사람이냐 천 사람이냐 만 사람이냐 이게 하나 중요하지 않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민족을 <clears throat> 출애굽시킬 때에 누구로부터 시작이 됐어요? 모세로부터 시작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한 사람으로 이스라엘 민족이 구원을 얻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요셉을 한번 보십시오. 요셉. 요셉도 그 한 사람으로 인해서 다시 애굽의 총리가 되는 역사를 만들어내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을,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하는 일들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다니엘은 어떨까요, 여러분? 다니엘은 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가지고 어, 식민지 청년임에도 불구하고 거기에 느부갓네살 왕의 큰 신하가 되는 그런 장면이 있죠. 에스더는 어때요, 여러분? 왕후가 되었고, 느헤미야는 어때요? 어, 아닥사스다 왕의 술 맡은 관하자, 가장 신임 있는 그런 자리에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네들은 나름대로 자기 인생의 성공을 이룬 사람들인데 그 성공의 특징이 있어요. 개인에게만 그 성공의 영향력이 끝나는 게 아니라 한 개인의 출중한 성공이 한 민족을 온전히 복되게 만드는 길을 열어가고 있다라는 사실을 성경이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한 사람이 그 신앙의 길을 어떻게 잘 지켜가느냐가 신앙의 하나님의 역사 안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자꾸 기독교를 세력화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성경을 잘못 알고 있는 겁니다. 아, 우리가 이만한 기독교가 이 땅에 이만한 세력을 가지고 있어. 그거 하나 중요하지 않습니다. 왜요? 선한 영향력이 중요한 거거든요. 한 사람의 선한 영향력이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굉장히 크게 안전케 하는 장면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확인해 가는 거죠. 세력을 강조하면 망합니다, 여러분. 다윗이 왕이 되고 나서 나라가 안정이 되고 그리고 나서 어, 모든 것이 평안하고 나니까 무슨 생각을 하게 되냐면, 야, 내가 어떻게 이런 걸 이루었지? 라고 생각하고 말년에 가서 무슨 짓을 하느냐 하면, 우리가 군대가 얼마인지 한번 세어봐. 우리 인구가 얼마인지 한번 세어봐. 우리가 얼마나 국방력이 강한지 한번 세어봐. 그랬어요. 그때 옆에 있던 요압이라는 장군이, 그러지 마세요. 원래 우리는 그런 거 없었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셔서 여기까지 왔지 왜 인구를 셉니까? 라고 얘기했는데 말을 듣지를 않아요. 그래서 조사해보고 싶은 거구나. 내, 아, 내 세력이 얼마나 되나? 라고 조사를 하다가 나중에 하나님한테 크게 혼나는 장면이 열왕기나 역대기 그 부분에 있죠. 여러분, 사람은요, 늘 그거에 눈을 어두워질 때가 있어요. 거기에 눈이 어두워집니다. 야, 내가 가진 거 이만큼이면 내가 되겠지.
야, 우리 힘이 이 정도면 뭘 못하겠어, 이런 생각들 늘 갖잖아요. 근데 그거는 우리의 생각일 수는 있지만 하나님의 이루어가시는 역사하는 방법과 너무 다른 거예요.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하나님 앞에 서 있는 나라는 존재가 얼마나 신실한가, 그 하나님을 이 역사의 자리 속에서 얼마나 한 개인이 분명하게 의지하고 있는가, 하나님이 역사의 주관자라는 사실을 얼마나 신뢰하고 나가고 있는가. 그러면 두려울 게 없거든요. 그러니까 죽으면 죽으리라 라고 나가고, 하만이 절하지 않는다고 막 뭐라 그럴 때도 나 유다인이다 라고 선언하고, 그리고 다니엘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해요? 너 느부갓네살 신상에게 절하지 않으면 너 사자굴에 보내버릴 거야, 풀무불에 보내버릴 거야. 아무리 그래도 꿈쩍하지 않잖아요. 예. 그리고 술 맡은 관원장이었던 느헤미야가 뭐라 그래요? 자기 나라가 어려움 당한 소식을 듣고 나서 어? 과감하게 자기의 그 술 맡은 관원이라는 그 권력을 버려버리고 다 무너진 예루살렘으로 가버리잖아요. 그럴 때 여러분 어떤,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하나님께서 놀랍게 역사하셔서 새로운 일들을 만들어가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세력에 취하면 안 돼요. 교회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세력에 취하면 안 돼요. 세력이 하나 중요하지 않고 중요한 건 뭐예요? 하나님 앞에 서 있는 내가 중요한 거예요. 내가 그 하나님 앞에 얼마나 바르게 서가고 있는가를 하나님께서 보시고 거기서 일을 만들어 가시는 거죠. 그러니까 가만 보면 다 한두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만들어가는 거죠. 그리고 성경의 숫자를 잘 보십시오. 보면 항상 성경의 그 숫자는 세력과는 멀어요. 여러분, 열두 제자밖에 되질 않잖아요. 그리고 복음이 유럽과 아시아로 막 확산될 때는 어떤 사람을 통해서 했어요? 사도 바울 한 사람을 통해서 시작이 됐거든요. 가만 보면 되게 소수로 시작해요. 예, 그거를 우리가 꼭 잊지 말아야 되거든요. 기드온이 여러분 전쟁에 나갈 때 몇 명이 남았다 그러죠. 사람이 엄청 많이 모이니까 다 가라 그러고 삼백 명만 남아서 승리하는 역사를 보지 않습니까? 아사왕이 어떠했어요? 그 구스랑 싸우러 나갈 때 자기네는 어, 반밖에 군사가 되질 않았거든요. 구, 구스 군대 반밖에. 그때 그, 그 숫자를 딱 정비하고 하나님 앞에 나가서 뭐라고 하니까 힘이 강한 자와 약한 자, 우리를 도울 수 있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라고 하니까 그러고 나가서 싸웠잖아요.
우리는 헷갈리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의 진짜 힘은 여호와 하나님이시거든요. 그 하나님과 함께 내 믿음을 차근차근 걸어가면 하나님의 역사는 온전해지고 하나님의 역사는 분명해지는 거거든요. 이걸 잃어버리면 좌불안석이고, 이거를 확신하고 나가면 오늘은 어때요? 그저 평안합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 말씀에 모든 종족을 안위하였더라, 이렇게 평안하게 만들었다 그러죠. 여러분, 오늘도요, 두려워할 게 하나도 없습니다. 내가 믿는 하나님은 능력의 하나님이요, 우리를 늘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요, 우리에게 힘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런 하나님을 믿고 그 하나님에게 기도하는데 오늘을 왜 우리가 불안해하면서 살아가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에스더를 읽어나가면서 하나님은 어떠셨어요? 반전의 역사를 이루어가신 하나님 아니시죠? 당장 죽을 것 같은데 어떻게 알았어요? 여러분, 어제 그런 표현이 있었죠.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고 애통이 변하여 길한 날이 되었으니, 구 장 이십이 절에 있는 말씀이죠. 우리 인생이 그래요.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고, 이게 뭐죠? 그런데 슬픔이 변하는 걸 누가 보느냐면 믿음의 사람들이 보는 거예요. 슬픔이 없고가 아니라 슬픔이 변하면서 기쁨으로 가는 그 과정을 누가 다 보느냐면 예수 믿는 사람들은 그걸 다 보는 거예요. 그래서 슬픔도 내 인생이고 기쁨도 내 인생이고, 슬픔 가운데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 과정에 모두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보는 거죠. 애통이 변하는 걸 볼 줄 아는 사람들이 믿음의 사람들이에요. 애통이 없기를 바라는 걸 믿음의 사람이라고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애통이 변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그 애통이 변하여 길한 날, 좋은 날로 바뀌어가는 걸 우리가 보는 것이 바로 이 믿음의 길이거든요. 그러니까 때로는 슬프고 애통이 있을 때는 어떻게 탄식하는 거죠. 시편의 육십 퍼센트 이상이 다 탄식이에요. 아픕니다. 너무 힘듭니다. 괴롭습니다. 하나님 나 좀 도와주세요 라고 말하고, 그리고 나서 그 시편의 끝부분으로 가면 뭐가 되냐, 나는 여호와 하나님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복이다. 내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장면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을 한, 한 장 읽을 때마다 보시면요, 처음에는 탄식으로 왜 이렇습니까? 라고 아픔을 호소하다가 시간이 조금씩 조금씩 지나가면 마지막 뭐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리로 가는 거죠. 만약에 시편이 열 절이라고 한다면 열 절이요, 우리는 그냥 일 분이면 읽을 수 있는 장면이죠. 사실은 열 절이 일 분이 아니에요. 그의 인생이 담겨져 있는 구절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십 절이면 얼마나 많은 인생이 거한 담겨 있는 거겠어요. 만약에 백 절이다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 그거는 그 삶의 모든 총체적인 것이 그 안에 다 담겨져 있다라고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그냥 앉은 자리에서 그냥 훅 읽어버리면 다인 줄 알지만 그렇지는 않거든요. 여러분, 오늘도 힘을 내십시오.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안위하게 하시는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복된 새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